지난번 학교 본 캠퍼스에 또 왔어요. 내가 주차를 했는데 공짜인 줄 알았어. 근데 이십 페소야. 두 시간에. 지혜도 오늘 같이 왔어. 그 저번 주에 맡긴 거? 그거, 그거 신청한 거? 신청했다고 해야 되나? 그거 어, 찾으러 왔죠. 어, 쏘리. 아이 참. <laughs>
Hmm, that's yours.
서류가 다 준비가 되지 않았대요. 또 연락을 해준다고 하네요. 참. 이렇게 일처리 되는 거 보면 참 오래 걸린다 싶죠. 어쩌겠어. 필리핀인데. 아이 진짜.
Ice, Eva.
저거 먹어 아이.
Do you want eye? Eye, you want eye?
영상에서 보고서
Huh?
ninety-nine.
Eyes? Only eyes? Only eyeball?
ninety-nine it's, it's, it's almost one hour massage. 일식을 먹습니다. 이라샤이마세 본태주.
Patazuan.
뭔가 엄청 진지한 곳인 것 같아. 한번 먹어보자. 본태주. 보태주. 벌써 먹어? 어때 맛이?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봐야죠. 여기 뭐 벤토도 있어. 벤토. 벤토 일본 말이잖아. 근데 웃긴 게 여기 김치도 있다는 거? 김치죠. Family bundle을 먹을까 했는데 그냥 먹고 싶은 거를 이렇게 시켰어. 뭔가 맛있어 보여. 한번 봐야지. 가격대는 뭐 사백 페소, 오백 페소. 음식 하나당 뭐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. 만 원, 만 이천 원. 봐야지. 여기 쇼핑몰 아니니까 뭐. 주에도 골랐어. Kids 메뉴 하나 주문했어. 어, 뭔가 맛있어 보이죠?
For you.
봐봐요. 음, 야채도 이거 상당히 비싼데. 비싼 음식이야. 이거 엄청 잘 나왔는데? 가격, 가격에 비해 엄청 잘 나왔는데? 근데 뭐 김치가 같이 나오지? 참. 야, 이 왜?
Give me.
많이 올 때, 많이 올 때. 지금 해! 눌러! 알라! 꼬작 두 개. 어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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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나온다, 나온다. 안 나오냐, 하나도 안 나오네. 나올 것 같아. 나왔다, 하나 집어.
<laughs> 어, 하나 더 나왔어. 이가 또, 어, 없어? 어, 봤는데? 와. 신나서 여기 두 번 있어. 오늘 뭐 하나도 못 낚았어. <laughs> 희망이 다 없어. 봐봐. 안 돼, 안 돼. 아래만 보고 있어. 이것저것 뭐 간식거리 사고 그랬어. 유니클로에서 주요 옷 좀 사고 또 할인하고. 매주마다 할인이 다르게 하더라고. 산타페 이거 페이스리프트 된 거 처음 봅니다. 카타르에서도 본 적 없는데 여기 이렇게 있네? 오, 괜찮게 생겼는데? 뭐 이상하게 생겼다 막 그렇게 얘기들 하는데 괜찮은데? 우와, 봐봐. 우와, 저 스크린도 엄청 크게 생겼어. 우와, 풀 로우에다가. 우와, 상당히 좋은데? 어, 이거 뭐 논란 있는 그런 거.
Like, uh, what's this? Defender style.
어, see, the back side. 뒤쪽은 좀 커 보이진 않네. 차가 크진 않은데 이렇게 몽땅하게 생기니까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들긴 하네. 어, 좀 뒤쪽은 좀 되게 못생기긴 했어. 삼 점 일 밀리언이래요. 삼백십, 삼백십만 페소. 한 육천오백? 칠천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앞쪽은 좀 멋있긴 했는데 뒤쪽은 좀 약간 거시긴 해요. 근데 이게 풀옵션이래요. 매트 컬러에. 와, 장난 아니다. 예, 열어봐. 스타벅스에서 커피 하나 사가려고 합니다. 야! 어! 집에 왔습니다. 주엄마는 오자마자 또 나갔어. 주엄마 넷째 언니랑 같이 꽃게 먹으러 간대요. 저번에 왔을 때도 장인어른이랑 함께 갔던 거 거기 주에도 함께 갔어요. 주엄마 거기 뭐 쏘고 싶다 그래갖고 저는 거기 뭐 가도 먹을 게 없으니까 저는 안 간다 그랬죠. 주엄마가 같이 즐길 수 있는 사람하고 나갔어요. 좀 뭐 바빠요. <laughs> 아, 이거 덥긴 더운데 그래도 즐거워. 이제 저는 또 책을 읽어야죠. 아, 여기는 진짜 뭔가 가끔 보면은 뭔가 영상거리도 생기고 그러는데 평상시에는 영상거리가 없어. 너무 평범하다 보니까 우리 삶 자체가 너무 평범하죠. 제가 뭔가 되게 즐기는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.
그래서 뭐 휴가를 와도 뭐 별로 올릴 만한 얘기도 없고 재밌는 얘기도 없고 뭐 그렇죠. 뭐가 있을까? 진짜 없어. 이 앞집 이야기 뭐 해볼까요 한번? <laughs> 앞집 이야기도 좀 재밌긴 재밌는데, 요 앞에는 이제 mistress라고 정부 이런 사람이 살아요. 우리가 예전에 왔을 땐 그렇지 않았는데 갑자기 아기를 낳아갖고 좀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 아기를 낳아갖고 그래서 막 그 옆에 막 땅 자기네 것도 아닌데 그걸 이렇게 잘 다듬어갖고 막 주차장처럼 만들고, 그리고 그, 그 정부, 정부 노릇 사는 거잖아요. 근데 그 남자분이 좀 잘 나가. 랜드크루저를 끌고 와요 여기. 허, 랜드크루저를 필리핀에서 산다? 어우, 잘 나가는 거지. 한국에서도 랜드크루저 끌면 잘 나가는 거죠. 그게 일억이 넘는데 여기서는 훨씬 넘지. 그리고 요거 뭐야, 음, 카타르에서도 랜드크루저 끌면 오, 그것도 오래된 것도 아니고 브랜드 거의 뭐 최신 거예요. 최신 뭐 연식 보니까 이렇게 카, 카타르에서 랜드크루저를 한, 이걸 자주 보잖아요. 그래서 이게 연식이 뭔지 좀 그냥 외관상으로 봤을 때 좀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게 최신 거야. 막 몇 년 안 된 거야. 그러니까 최근 거는 아니고 최신 거예요. 그러니까 최근 거 말고 그전 모델 그거 타고 막 들어와요. 막 이렇게 진입탄길인데 막 들어오고 막. 그래서 그 사람이 좀 힘이 좀 있으면은 여기 앞에 좀 시멘트 길 까는 거 좀, 좀 입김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그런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. 요 앞집. 요 앞집도 재밌는 게, 요 앞집이에요. 바로 여기 지금 파란 지붕. 이렇게 드러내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찍는데, 거기도 원래는 도로였는데, 길이었는데, 그거를 또 여기 땅 여기 주인이 그걸 또 팔아갖고 그 길이 요만큼 있어요. 일 미터 그 옆에. 여기서 이제 차 이렇게 넘어가면은 우리 땅이에요. 이백 평방미터짜리. 거기 뭐 며칠 전에 뭐 이렇게 다시 청소하고 약 처리를 좀 했다고 하는데, 저렇게 건너갈 수 있는 그런 길인데 그게 이렇게 됐어. 그래서 일 미터가 돼버리면은 어떻게 가? 차가 갈 수 없는 거야. 또 뭐 랜드크루저 막 하고 뭐 여기 앞집에 뭐 자동차도 생기고 뭐. 근데 앞집에 사람이 얼마나 많이 사는지 모르겠어. 엄청 조그만 집이거든요. 한 오 미터에 한 십 미터짜리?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아. 맨날 노래 부르고. 그런 집이 있습니다. 저 집 빼고 요, 요 앞집은 개 냄새가 너무 심해. 하... 이렇게 딱 앉아 있으면은 괜찮아요. 기분 좋고 막 시원하고. 근데 여기 바로 옆에 개집이 있거든요. 가끔 이렇게, 이게 냄새가 올라와. 그럼 어 진짜. 그래서 뭐 그런 생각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벽을 하나 더 좀 더 이렇게 넓게 쳐야 되나.
그리고 재미난, 재미나죠? 이런 이웃들 막 노래 엄청 부르고 요 앞집. 요 앞집보다 더 심하게 부르는 것 같아. 막 남자분이 막 와 막 하면서 하는데, 여기, 여기 집은 어, 괜찮아. 근데 저, 저 집은 개가 너무 많아. 개가 가끔 나와. 근데 개가 또 산만한 개가 있는데 오, 되게 무섭게 생겼어. 막 우리는 또 막 겁나갖고 막 나가지 못하고 막 그러죠. 그 외에는 뭐 이웃도 뭐 아는 게 없죠. 또 이런 재미난 얘기가, 얘기도 좀 할 수가 있어요. 이웃들은 요렇다 저렇다 재밌죠. 아무튼 이 필리핀에서 요즘 막 운전하는데 재밌어. 필리핀에서 운전하는 눈치 게임이에요. 눈치 게임. 야, 누가 먼저 가나. 그리고 양보도 안 해줘. 저는 그래도 양보를 막 해주거든요. 근데 양보 자체를 안 해. 앞만 봐. <laughs> 절대 눈 마주치지 않아. 앞만 보고 운전합니다, 이 사람들. 알아. 이게 자동차가 끼, 이거 들어오는 거 아는데 앞만 보고 운전해. 누가 먼저 놓고 그런 거야. 누가 먼저 머리통을 집어넣고 누가 먼저 이렇게 진행을 하느냐. 그런 데가 되게 많아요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런 하이웨이라고 뭐 이렇게 있는데 메인 로드 거기에 이렇게 보면은 중앙선이 노란색이 아니에요. 그래서 막 사람들이 자동차들 막 이렇게 반대편으로 건너가고 반대편에서 또 나타나가고 또 건너오고 뭐 그게 어 그냥 일상이야. 뭐 사람들만 건너가고 그게 일상이야. 그리고 저쪽 다운타운 저기 시내로 가면은 거기 중앙에 이렇게 막혀 있고 유턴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회전할 수 있게 이렇게 되는 데가 이렇게 지정되어 있죠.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갖고 완전 눈치 게임. 어떤 데는 또 신호등이 없어요. 사거리인데 거기서도 완전 눈치 게임. 조그만 사거리도 아니고 큰 사거리인데 거기서도 눈치 게임. 아, 재밌어요. 그런 거. 막 밀어 넣어야 돼. 꼬리 타고 막. 그건 참 재밌습니다. 또 뭐 재밌는 게 또 뭐 있지? 어, 모르겠네요. 근데 뭐 그래요. 여기 너무 재밌어. 근데 우리가 와서 내가 우리가 와서 내가 와서 살만한 그런 곳은 아닌 것 같아. 음식 자체가 좀 별로니까. 오늘 여기 아까 거기 슈퍼마켓 가갖고 샐러드 거리를 좀 사긴 했는데 맛이 얼른지 어떨런지 한번 봐야죠. 그러니까 음식 같은 게 이제 입이 잘 안 맞고 비싸고 비싸요 여기. 아까도 봤잖아. 거기 음식점에서 이렇게 사 먹었는데 얼마야? 상당히 이만 오천 원 정도 냈죠. 필리핀에서. 그 크게 낸 거잖아. 그 정도는 내고 먹어야지 좀 괜찮게 먹을 수 있고. 아무튼 그 아까 거기서 김치 이렇게 있던 건 좀 그랬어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이렇게 말을 좀 많이 하니까 시간이 좀 많이 갔네요. 어, 오늘 영상 하나 올릴 수 있겠습니다. 그냥 이게 영상 올리는 게 자기 기록이에요. 자기 기록에 그런 거 있잖아. 막 우리 가족 일에 대해서 이제 좀 저장해놓고 주에도 가끔 와서 보거든요.
만약에 주위에 동생이 생기면 가족 얘기가 되는 거죠. 완전 가족 얘기예요. 그래서 재밌지 않을까. 아무튼 뭐 그래요. 영상 올리는 거 은근 재미있어요. 막 헛소리 혼자 헛소리 하고 올리고 뭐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 주연마는 그렇게 가버려갖고 저한테 빵, 빵 사왔어. 빵으로 저녁 때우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제부터 책을, 지금 몇 시야? 네 시 반이니까 영상 편집하면은 한 다섯 시 정도 되겠죠? 그럼 그때부터 이제 책을 한 다섯 시간 정도 읽어봐야 되겠습니다. 지금 읽고 있는 책 이거 한 내일이면, 내일이면 끝낼 수 있을까? 금요일까지 읽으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. 말이 많아졌어요. 제 이야기도 좀 많이 하고 싶죠. 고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. 근데 채널 특성상 채널 주제가 주의 가족 내 이야기잖아요. 제 개인 이야기를 하는 데가 아니라 뭐 그래요. 고민이 많습니다. 어떻게 하면 주애랑 주애 엄마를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게 할까? 어떻게 하면 주애 엄마와 주애를 좋은 환경, 더 나은 환경에서 살 수 있게 도와줄까? 도와주는 거야. 난 도와주는 거야. 제공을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도와주는 거죠. 함께 하는 거지. 또 그렇게 생각해요. 함께 하는 거지 내가 무조건 주는 게 아니야. 주애한테도 그런 환경에 맞춰서 살게 도와줘야지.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 쉽지 않죠. 쉽지 않아요. 근데 이런 고민들도 대단한 사람들, 큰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고 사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걸 이제 책을 읽거나 아니면은 그 이호라는 영상 있잖아요. 그런 영상도 보고서 아, 높은 위치에 올라간 사람들, 어느 정도 성공한 사람들도 저런 고민을 하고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그러는구나. 저도 어떻게 보면 꽤 성공했다고 볼 수 있어요. 제가 전문대 나와서 그렇게, 그러니까 전문대 휴학하고 그렇게 막 빌빌거리고 내 인생에 대해서 막 생각을 하고 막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이제 방향을 잡은 게 일본으로 가자. 그러다가 어학연수도 받고 한국에서 그리고 아이티 연수를 받았죠. 막 자바 배우고 뭐 앱 개발하는 거 배우고 그러고 나서 일본 가는 거 잘 안 돼갖고 그때 이제 좀 공부를 내가 하면 좀 되는구나를 깨달았던 계기가 됐죠. 일본어 공부를 그렇게 하면서 한자도 맨날 진짜 이십 점, 삼십 점 받았던 아이가 중학교 때. 근데 한자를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일본어 일 급까지 땄었으니까. 그러고 나서 어휴, 일을 하는데 이제 그 업계에서 이 업계에 들어가갖고 그때 첫 연봉이 천오백이에요. 천오백. 연봉 협상이 좀 잘못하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 뭐 받을 수 있었던 건 천팔백 뭐 이랬는데 근데 천오백 받았어. 그래서 수수비라고 팔십만 원 받았거든요. 송도 다니고. 그러고 나서 아무튼 그게 이제 일본 회사에서 데려가기로 했던 회사에서 삼 개월 정도만 일해라. 그래서 이제 아무 회사 좀 그 아이티 연수 기관에서 소개해준 데 가서 이렇게 한 건데 되게 조그만 중소기업. 그래서 안 들어갔지, 저로. 그래서 이제 아, 이거 아니다. 그래서 회사를 이제 옮겼죠. 막 면접 보고. 그래서 강남에 논현동에 있는 작은 웹 에이전, 에이전시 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죠. 일을 하면서 막 이런저런 사람들 막 만나고 같이 일하고 그래서 많이 배우고 거기서 많이 배웠죠. 그러다가 이제 야근을 좀 심하게 한 적이 있는데 서른여섯 시간 동안 잠도 안 자고. 근데 그때 막 대졸자들하고의 뭔가 대화가 잘 안 되는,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. 저는 그때 전문대 졸에 막 그랬으니까 전문대에서 뭐 배우는 게 뭐가 있겠어요. 그냥 뭐 자격증, 뭐 정보처리 산업기사 뭐 이런 것만 다 하고 좀 어느 정도 지식만 있었지 막 되게 그 전공에 대해서 해박하지 않았지. 그래서 어 이거 아니다. 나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편입을 하고 그러고 나서 편입했는데 어, 좀 공부 열심히 했죠. 장학금도 여러 번 받고. 근데 취업이 잘 안 됐어. 근데 또 뭔가 부족해. 그래서 이제 대학을, 대학원을 갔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대학원도 또 갔는데 또 방향이 잘 안 잡혔어요. 내가 뭘 해야 되나. 지금도 그런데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나 아직도 모르겠어. 근데 그때도 뭘 해야 되나. 그러다가 이제 카타르에 그때 이제 인턴이었죠. 인턴으로 이제 뭔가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갖고 그렇게 지원해갖고 근데 또 뭐 미뤄지고 그러다가 겨우 이제 졸업하고 갔는데 가서도 이제 목표가 그거였죠. 일 년만 버티면 내가 일 년 계약으로 갔으니까 일 년만 버티면 내가 진짜 성공하는 거다. 이건 진짜. 근데 연봉 꽤 괜찮아요. 연구 보조인데 연봉이 상당합니다. 상당해요. 그러다가 이제 정직원 되고 싶다고 얘기해서 정직원 되고 그리고 승진하고 뭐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연봉이 엄청나죠. 엄청 차이 나죠. 첫 번째 연봉 받았을 때의 연봉이 뭐 한 달 뭐 월급이라고 해도 돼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름 그래도 나는 성공을 했다 할 수가 있죠. 전문대. 실업계 고등학교 나와서 전문대 가서 그러다 빌빌거리다가 빌빌거리진 않아요. 빌빌거렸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방향성을 못 찾았지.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도전해보고 저렇게 도전해보고 다들 말렸었죠. 야, 뭐 그걸 하냐, 그냥 돈 벌어라, 뭐 하냐, 뭐 또 뭐 해라. 다 반대했어. 카타르 가는 것도 반대했죠. 가족, 부모님이 반대하고 편입하는 것도 반대하고 다 반대했지. 결혼하는 것도 반대하고. 근데 이렇게 결정을 해갖고 이 상황까지 온 거에 대해서는 어, 내가 그래도 결정을 다 잘했구나, 그런 어느 정도 자신감은 있죠. 내 결정에 대해서. 근데 아직도 모호해요. 애매모호해. 내가 뭘 하고 있는지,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계속 이제 답을 찾으려고 계속 계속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죠. 생각하고 저는 나는 뭘 해야 되나. 근데 이런 생각도 하면서 우리 가족 주애랑 주애 엄마도 어떻게 함께 같이 가야 되나, 이런 것도 엄청 계속 고민을 하죠. 그래서 이제 그런 해답을 찾으려고 하는 게 책 읽는 거예요. 책에서 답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진짜 책에서 답이 나올 거야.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저는 막 다른 사람들한테 조언을 잘 안 구해요. 제가 이제 결정해서 제가 이렇게 가는 걸 좀 좋아하지, 이렇게 막 다른 사람들 결정에 막 휘둘리고 그런 거를 좀 안 좋아해요. 옛날에 좀 그렇게 따르고 막 그랬지. 근데 지금은 좀 그런 걸 좀 별로 꺼려합니다. 또 뭐 그래요. 갑자기 제 인생사를 얘기를 하고 미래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 미래가 우리 주의 가족의 미래이기도 하니까, 그쵸. 제 미래가 바로 우리의 미래예요. 지 엄마가 잘 되면 우리 미래, 우리 미래가 잘 되는, 주애가 잘 되면 우리, 우리 미래가 잘 되는 거죠. 다 같이 잘 돼야지. 한 사람만 잘 되는 게 아니라. 또 뭐 그렇습니다. 말이 많았어. 영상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럼 뿅.